야, 잘 지내고 있냐? 요즘 많이 바쁜가 봐? 모임에도 잘 안 나오고 술 한잔하면서 얼굴 보는 것도 힘드네.
아, 미안하다. 안 그래도 저번에 다들 모일 때 나도 가고 싶었는데 갑자기 회사에 일이 터져서 어쩔 수가 없었어.
예전에 같이 회사 다닐 때도 맨날 일만 하면서 고생하더니 나가서 너가 회사 차리고 사장 됐는데도 일하느라 아무것도 못하고 사는가 보네? 그러다가 평생 일만 하느라 결혼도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다. 오히려 회사 다니면서 월급 받을 때가 좋았지. 요즘은 쉬는 날도 없이 일만 하는 것 같다니까? 너는 절대 사업하지 마라.
맨날 사무실에만 틀어박혀 있지 말고 봄인데 나가서 데이트도 하고 꽃구경도 하고 그래.
내가 만날 여자가 있어야지. 마지막으로 연애한 지가 3년도 넘은 것 같다.
너가 언제까지 30대일 줄 알아? 내년이면 우리도 벌써 마흔이야. 슬슬 결혼도 생각해야지. 언제까지 그렇게 일만 할 거야?
그러게나 말이다. 집에서도 자꾸 결혼하라고 난리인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여자 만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 요즘 같아서는 그냥 결혼정보업체라도 가입해서 짝을 찾아야 하나 싶다니까.
그럼 내가 여자 소개시켜주면 한번 만나볼 생각 있냐?
소개팅? 갑자기?
우리 와이프 친구인데 나이도 우리랑 3살밖에 차이 안 나서 말도 잘 통할 거고 외모도 나이에 비해 어려 보이고 괜찮은 편이야.
3살 차이? 그러면 올해로 36?
그래, 그 정도면 딱 좋지. 오히려 너무 나이 차이 많이 나면 서로 대화도 안 통해.
하긴 그렇긴 하지.
일단 한번 만나봐. 당장 말 나온 김에 이번 주말에 약속 잡는다? 일요일 괜찮지?
그래, 한번 해볼게. 제 친구의 주선으로 소개팅을 나가게 되었어요. 3년 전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제 사업을 시작한 이후로는 정신없이 일만 하며 바쁘게 살았거든요. 제 스스로도 이렇게 살다가는 젊은 시절에 연애나 결혼도 못하고 일만 하다가 나이 먹는 거 아닐까 걱정하던 참이었는데 소개팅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기를 내심 바랬어요. 주변 친구들은 대부분 결혼했고 아이 키우며 재미있게 사는 모습을 보며 나도 더 늦기 전에 운명의 짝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많은 기대 속에서 나간 소개팅은 생각보다 괜찮은 분위기였고 저녁 식사를 마친 후에 분위기 좋은 카페에 갔다가 여성분을 제 차로 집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실수한 것도 없고 대화도 잘 통하는 것 같았기 때문에 한두 번 더 만나볼 생각도 있었는데 갑자기 제 차에 탄 이후로 입을 꾹 다물고 있더라고요. 잘 들어가셨나요?
네, 뭐, 잘 들어왔죠. 저희 집 코앞에 내려주셨는데.
제 예감이 틀리지 않았다면 저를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다행히 눈치는 빠르시네요. 솔직히 저희가 인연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더 만날 일도 없을 것 같고 오늘 즐거웠어요.
저도 이제 와서 그렇게 큰 미련은 없는데 하나 궁금한 게 있어서요.
궁금하다니 뭐가요?
아까 식사하시고 카페에서는 정말 잘 웃으시고 말씀도 잘하시다가 제 차로 이동할 때는 아무 말씀도 없고 얼굴이 딱딱하게 굳으신 것 같은데 혹시 제가 뭐 실수하거나 불쾌하게 한 일이 있었나요? 아무래도 제 친구의 지인이시니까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사과하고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
아니요, 굳이 따지자면 성훈 씨가 잘못한 건 없죠. 본인 일도 열심히 하시고 키도 크고 매너도 좋으신데. 저나 성훈 씨나 적은 나이가 아니잖아요? 가벼운 마음으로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고 결혼을 전제로 진지한 만남을 하고 싶어요. 이번에도 성훈 씨가 사업을 하신다고 해서 능력도 좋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게 아니었다면 애초에 오늘 이 자리에 안 나왔겠죠.
아, 그렇군요. 그런데 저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었나요?
소개팅 자리에서는 정말 괜찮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성훈 씨 같은 그런 수작 안 통해요. 여자들도 알 거 다 알거든요.
네? 수작이라니. 갑자기 무슨 말씀이시죠?
카푸어라고 들어보셨죠? 요즘 젊은 사람들도 다들 외제차는 타고 다니는데 알고 보면 집도 없고 돈도 없고 빈 깡통이잖아요.
제가 지금 카푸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아니라고는 말 못하겠네요. 차를 너무 무리해서 타고 다닌다고 생각하시진 않나요?
글쎄요. 그건 사람마다 생각하는 관점이 다른 거 아닐까 싶은데요.
차만 벤츠를 타고 다니면 뭐예요? 옛날에는 여자들이 외제차라면 돈 많은 줄 알고 속아줬을 텐데 요즘은 시대가 변했어요. 카푸어 구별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까요?
그게 뭐죠?
요즘은 외제차 마크가 아니라 차 앞유리에 있는 아파트 스티커를 먼저 봐요. 성훈 씨 벤츠 1억 넘는 좋은 차인 거 저도 알죠? 근데 그게 다 갚아야 할 대출인데 외제차만 끌고 다니느라 그 나이에 집도 없는 철부지라면 그런 남자를 뭘 믿고 만날 수 있겠어요?
저기, 죄송한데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집도 없고 가진 돈도 없이 대출로 외제차 타고 다니는 카푸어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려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성훈 씨 차에 아파트 스티커 하나 없는 걸 보자마자 무리해서 벤츠 타고 다니는 카푸어라고 판단해서 오늘 하루 시간 낭비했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았고요. 이만하면 설명 알아들으셨나요?
네, 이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해했습니다.
정곡을 찔리니까 성훈 씨도 더 이상 하실 말씀 없죠? 그럼 각자 주선자한테 잘 이야기하고 여기서 끝내기로 해요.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근데 이대로 끝내기 전에 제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고 가세요. 일단 저는 카푸어가 아닙니다.
이제 와서 변명이라도 해보실 생각인가요?
아니요, 정말 그런 게 아니에요. 원래 저는 차 없이 살고 있었는데 저희 친형이 장가가서 아이를 갖게 되니까 큰 차로 바꾸고 싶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형이 타던 차를 제가 물려받아서 타게 되었어요. 원래 아버지가 저희 형 결혼할 때 선물로 사주신 차였거든요.
네? 결혼할 때 벤츠를 사줬다고요?
저희 외삼촌이 벤츠에서 딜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도 다 거기서 차를 구입하십니다. 전부 현금으로 사셨기 때문에 대출도 없는 차예요.
그걸 제가 어떻게 믿겠어요? 거짓말을 하고 있어도 확인할 방법이 없는데.
믿고 안 믿고는 선영 씨 마음이고요. 하나 더 말씀드리면 아파트 스티커를 확인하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당연히 아파트가 없으니 아파트 스티커가 없죠.
그러니까요. 그런 차 타고 다닐 돈이 있으면 집을 먼저 장만해야 하는 게 순서 아닌가요?
평생 저는 단독주택에서 살았는데 아파트 스티커가 왜 있겠습니까? 아직 결혼을 안 했으니 부모님 댁에서 같이 살고 있고 부모님은 평생 단독주택에서 사셨으니 당연히 아파트 스티커가 없죠.
단독주택이요? 어느 동네에 사시는데요?
평창동입니다.
평창동이라고요? 진짜예요. 평창동의 단독주택에서 사신다고요?
네, 솔직히 오늘 처음 만나서 이런 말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제가 살면서 카푸어 소리는 처음 들었어요. 아무튼 오늘 즐거웠습니다. 잘 지내세요.
잠깐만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결혼을 전제로 진지한 만남을 원했어요. 그래서 카푸어 같은 사람들을 거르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나 봐요. 돈이 아닌 진실된 모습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로 오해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앞으로 많은 대화를 통해서 풀어나가 봐요. 저 때문에 이 문제가 생긴 거니까 사과할 기회를 주세요. 다음에는 제가 밥 한번 살게요. 언제 시간 괜찮으세요?
아까 각자 주선자에게 잘 이야기하고 끝내는 걸로 하지 않으셨나요?
에이, 그때는 제가 오해해서 상황이 이렇게 된 거죠. 그래도 주선자들이 자리를 만들어준 성의가 있는데 한번 만나보고 끝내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해요. 저는 사람을 돈으로 판단하는 사람과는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네요. 큰 기대 없이 나간 자리였는데 인생에서 두 번 다시 없을 좋은 경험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저기요? 그러지 말고 만나서 오해를 한번 풀어보자니까요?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까 그쪽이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나이도 적지 않은데 어차피 결혼할 생각 없으면 시간 낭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 뭐 이런 게 다 있어?
저는 태어나서 자동차에 붙은 아파트 스티커를 보는 여자는 처음 만나봤어요. 그렇게 끝내고 나서 주선해준 친구에게 미안하다는 사과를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 여자분이 평소에 정말 조용한 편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람이라 그런 모습이 있는 줄은 몰랐다고 하네요. 아무리 제가 내일 모레 나이 40이고 만나고 있는 여자가 없다지만 다른 것보다 돈이 우선순위인 사람은 거르고 싶습니다. 그런 사람이라면 저한테 돈이 사라지는 순간 저를 떠날 것 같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